1번 2차 방정식이 음수인 중근을 갖는데, 그럼 일단 중근이니까 완전 제곱식, 또 판별식은 0. 그럼 판별식 써보면 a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a 플러스 3이지? 얘가 0이어야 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는 0. 그치? 그럼 인수분해하면 aa 6, 2 맞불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2는 0. 그럼 a는 6 또는 마2. 그치? 그럼 첫 번째, 만약에 a가 마2면, 아니 6 먼저 하자. A가 6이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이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0이지? 그럼 x는 3이니까 얘는 양수인 중근이야. 그러면 a가 마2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 x 플러스 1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마1. 얘는 음수인 중근이네. 그럼 음수인 중근을 구하는 거니까 a는 마2. 다음 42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12래요. 그러면 얘 먼저 보자. <clears throat> 얘 인수분해 해야겠지? 근 구해야겠지? 2x, x, 6, 1 이렇게? 그럼 2x 마1 곱하기 x 플러스 6은 0. 그럼 x는 2분의 1 또는 마 6. 알파가 더 작대요. 그럼 알파가 마 6, 베타가 2분의 1. 그러면 알파분의 1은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베타 더하기 1은 2분의 3. 그럼 얘를 두 근으로 한대. X 플러스 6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3은 0. 근데 x제곱의 계수가 12니까 요 앞에 12. 다음 43번 은정이는 x계수를 잘못 보고 얘 해를 얻었대요. 그럼 2차 방정식이 x 플러스 9 곱하기 x 마 2는 0이었다는 거지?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8은 0. x계수는 잘못 본 거니까 나머지는 잘 본 거. 그 다음 재현이 x 마4, x는 7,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 7은 0. 그럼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8은 0. 상수항을 잘못 본 거니까 나머지는 잘 본 거. 그럼 잘 본 거 써보자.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은 0. 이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요. 끝. 그럼 x는 6 또는 x는 마3.
다음 44번 연속하는 세 짝수래. 가운데 거 x, 짝수니까 x 마이 x 플러스 2 두 개씩 차이 나겠지? 세 원의 넓이 합이 200파이래요. 첫 번째 거는 x-2의 제곱 파이, 두 번째 거 x제곱 파이, 세 번째 거 x 플러스 2제곱 파이, 얘가 200파이. 그럼 파이 다 지우고 전개 시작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더하기 x제곱 플러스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는 200. 얘 지워지고, 그치? 그러면 3x제곱은 192. 8 넘기면 그럼 x제곱은 64, 그럼 x는 8. 그럼 얘가 8, 얘 6, 얘 10. 반지름 길이 합은 따라서 24. 다음 45번 윗변과 아랫변 길이비가 1대 4고요. 사다리꼴이 있대. 아랫변이 길이보다 3cm만큼, 높이가 아랫변보다 3만큼 길대요. 넓이가 55래. 윗변 아랫변 길이비가 1대 4니까 여기 A, 여기 4A. 높이가 아랫변보다 3만큼 길어. 4A 더하기 3. 그럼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한 개 55. 전체 2 곱하면 5a 곱하기 4a 플러스 3은 110. 5 약분하면 22. 그럼 4a제곱 더하기 3a 마이너스 22는 0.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그럼 a는 2 또는 마이너스 4분의 11. 그러면 a는 길이니까 윗변 길이는 2. 다음 46번 40cm인 철을 양쪽을 직각으로 접어서 물받이를 만들려고 한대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200, 물받이의 높이 여기 x, 여기 x. 그럼 여기는 40-2x겠지. 빗금친 부분 넓이는 x 곱하기 40-2x, 얘가 200이래. 전개하면 40x-2x 제곱은 200, 2x제곱 마이너스 40x 더하기 200은 0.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100은 0. 그러면 인수분해 해보면 2로 나누면 10, 10 되네? 아니, 바로 되지? 10, 10. X-10의 제곱은 0이네. 그럼 따라서 x는 10.